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드디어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일요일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대박적인 소식이 터졌습니다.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 리플과 에스이씨와의 재판 소송에 대한 판결, 그리고 그 판결이 바로 대법원에서 나온 공시문이 지금 실시간으로 한 시간 전에 발표가 되면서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여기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리플과 에스이씨 지금 재판 이 소송전에서 리플의 입증 그리고 미국 대법원 판결은 자, 뭐예요? 리플의 입장을 지지합니다 라고 해서 지금 한 시간 전에 나왔습니다. 자, 연이어서 계속 지금 우리 리플에 대한 소식들이 몇 일 전부터 계속 나왔었는데 드디어 대법원에 대한 판결이 나왔는데요. 자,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한 이만큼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영상 처음부터 중간중간 마지막까지도 놓칠 수 없는 정말 임팩트하고 타이트한 재판과 소송에 대한 판결문, 그리고 판결에 대한 결론, 앞으로에 대한 시나리오 전부 다 나올 예정이니까요. 자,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요, 이 공식 사이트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해당 공식 사이트고, 해당 기관 또는 해당 기업, 그리고 기업의 씨이오 또는 정부 측에서 직접 공시를 바로바로 올려주는 실시간 공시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 지금 리플의 입증이라고 하면서 미국 대법원의 판결은 리플의 입장을 지지한다라고 이렇게 공시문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이 공시문을 그냥 클릭해서 보시면 되거든요. 급하신 분들은 공시 사이트 알고 계시는 분들 바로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되고, 그 전에 우리가 확인할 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뭐가 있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리플 측이 아마존에서 어, 씨에프오, 즉 최고 재무 책임자죠. 아마존의 최고의 재무 책임자를 대표로 담당하던 이 워렌 존슨이라는 분을 영입을 했습니다. 자, 지금 영어 버전으로 되어져 있는데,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바뀌고요. 자, 아마존이라고 한다면 뭐예요? 나스닥에 상장이 되어져 있고 미국에서 대기업으로 인정받고 있는, 그리고 아마존은 마치 뭐예요? 쿠팡을 뛰어넘어서 전 세계 일 위죠. 아마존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 아마존 여기에서 최고의 재무 책임자를 담당하던, 그리고 그 재무 담당의 대표였던 워렌 젠슨이 리플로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자, 샌프란시스코 본사를 둔 블록체인 회사인 리플은 전직 아마존 최고의 재무 책임자인 씨에프오 워렌 젠슨을 이사회에 임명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스카웃을 한 거죠. 누가요? 리플 측에서 워렌 존슨을.
자, 그렇다면은 일단 공시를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읽고 마는 게 아니라 디테일하게 해석으로 들어가 봐야 된다라고 하죠. 자, 여기에서 우리는 긍정적으로 와 이거보다는 왜 항상 의문점을 둬야 됩니다. 자, 리플이 지금 이 시점에 아마존 최고의 대기업이에요. 애플, 구글, 아마존 이러한 대기업들은, 그리고 그 대기업의 씨에프오 이러한 직책의 최고를 맡고 있는 임원진들은 회사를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워렌 젠슨이 리플 쪽으로 왔다라는 거예요. 자, 왜 왔겠냐? 지금 재판 진행 중이잖아요. 재판 결과 나왔잖아요. 에스이씨 보나마나 승소겠죠. 자, 그렇다면 뭐다? 다들 눈치채고 리플 쪽으로 달려오고 있다. 자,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이 워렌 젠슨의 스펙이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젠슨은 아마존을 비롯해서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델타 에어라인, 우리가 대한민국의 대한항공이 있죠. 자, 미국에서는 가장 최고로 유명한 항공사 중 하나인 델타 에어라인이라는 항공사가 있고요. 거기에서도 최고의 재무 책임자로 담당을 했었고, 이 델타 항공 말고도 엔비씨 그리고 자, 그 밖에도 일렉트로닉 아트 등등 많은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리플의 글로벌 입지를 확대하려는 야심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지금 이사회에 임명이 됐고, 이 젠슨은 이사회에 합류한 것을 비롯해서 리플의 운영 감사, 감사의 프로세스를 감독하는 감사위원회의 의장으로 임명까지 되었습니다. 엄청나게 리플한테는 백이 생긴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왜 하필 혁신적이고 시장을 선도하는 회사의 재무 운영 관리에 대한, 그리고 인상적인 실적을 고려할 때 리플 이사회에 왜 젠슨이 들어왔겠냐 이거죠. 그리고 또한 그 임명이 우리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의 지금 법적 분쟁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약 성사가 왜 이루어졌을까요? 맞습니다. 에스이씨와의 소송전에서 지금 승소를 하냐 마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미 승소가 났겠지만 승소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뒤에 나오는 시나리오가 어마무시합니다. 우리 한국 한화로 약 삼백칠십조가 들어가는 프로젝트를 실행하기 위해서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리플이 이 미국을 제외하고도 각국으로 지금 기업을 설립을 하고 있다 했죠. 이미 유럽과 아랍에미리트 그리고 두바이까지 지금 리플의 회사를 확장성으로 계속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이 젠슨이란 분을 조금 더 딥하게 아시면은 오늘의 하이라이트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자, 이 젠슨은요, 전 미국 재무관 이 로지 리오스, 자, 그리고 이 제이피모건 체이스 다들 알고 계시죠? 기관 투자자입니다. 즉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고래라고 표현하는 아주 유명한 기업 중에 하나죠. 제이피모건의 최고 규제 업무 책임자인 이 전무이사를 포함해서 이사회에 다들 존경받는 인사들과 같이 합류를 했다고 합니다. 어디에요? 리플 측이에요. 자, 그래서 이 리플 이사회에 지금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많은 능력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서 젠슨은 이런 말을 하죠. 젠슨은 자, 암호화폐의 블록체인 기술에 점점 더 금융 서비스에 통합되고 있는 중요한 시기, 그리고 이 시기에 리플에 합류하게 된 것에 기쁘게 생각한다라고 해요. 자, 여기에서 별 다섯 개 여러분들, 블록체인 기술의 금융 서비스, 그리고 금융 서비스가 뭐예요? 곧 통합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죠. 그리고 그게 뭐다? 중요한 시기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게 팩트라는 겁니다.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지금 미국을 제외하고 유럽과 사우디 그리고 두바이, 중동까지 각국 전 세계가 crypto, 즉 코인 문화가 활성화가 되면서 합법화가 되고 여기에 정책이 완화가 되면서 금융 서비스가 통합이 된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필 우연일까요? 바로 이 공시가 나온 지 얼마가 되지도 않아서 한 시간 전에 리플의 대법원의 판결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시던 에스이씨와의 재판, 이 재판에 대한 소송 결과와 그리고 이 대법원의 판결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바로 이렇게 클릭 버튼만 누르시면은 보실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혹시나 오늘 제 유튜브 영상을 처음 보셨거나 혹은 자, 지금 이렇게 미국 대법원 측에서 리플의 입장을 지지한다라는 판결이 나온 이 공시를 아직까지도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자, 여러분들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에 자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해당 링크를 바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주말 사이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바로 보셨든 뭐 잠시 뒤에 보셨든 오후에 보셨든 심지어 새벽에 보셔도 제가 핸드폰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 무조건 지금 리플 대법원 판결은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날짜가 나와져 있어요. 판결은 이미 나오면 뭐예요? 판결에 대한 결론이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뭐예요? 언론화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주가 어떻게 되겠어요? 급등을 하겠죠. 자, 따라서 여러분들은 꼭 해당 공시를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 자, 여기에 추가적인 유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과 더불어서 제가 아까 왜 자꾸 두바이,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이런 말 하는지 아세요? 사우디 정부에서 백조에 달하는 엄청난 프로젝트를 우리 리플과 한다는 소식까지 여기 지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시를 무조건 보셔야 되는 거고, 자, 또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영상 상단을 보시면은 검색할 수 있는 검색란이 있죠. 자, 여기에다가 그냥 이렇게 리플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많은 공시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뭐예요? 세 번째 실시간 공시 보이시죠? 자, 이 실시간 공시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요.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가장 맨 처음에 공시 하나가 크게 나오는 게 지금 있어요. 정확하게 이십오 분 전에 나온 공시가 있거든요. 자, 이거 무조건 보셔야 된다. 왜? 디테일하게 세부적인 리플의 앞날에 대한 전망이 담긴 공시까지 나왔기 때문에 자, 일요일 지금 복 터진 날입니다.
지금 리플의 공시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리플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전부 다 나오실 수 있고요. 아니면은 자, 리플 말고도 뭐 예를 들어서 리플과 에스이씨 막 계속 문서를 보고 싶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증거자료나 문서 보고 싶은 분들은 가장 맨 처음에 새로운 문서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요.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동일하게 공시들이 줄줄이 나오니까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혹시라도 제 유튜브 영상을 뒤늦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자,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 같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뒤늦게라도 영상이나 혹은 자료들, 심지어 지금 보고 계시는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전부 다 걸어놨어요. 그래서 여기 화살표 모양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해당 공시 사이트 총 다섯 개가 전부 다 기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언제든지 영상을 뒤늦게 보셨다 하신다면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자, 공일공 칠칠공오에 자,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단체 톡방에 대한 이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문자 답장으로 초대 링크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지금 이분처럼 병아리 이분도 들어오셨죠? 이분처럼 뒤늦게라도 단체 톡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고, 공시 사이트 여기 화살표 모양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링크 다 걸어놨으니까 무조건 오늘은 다른 거 하지 마시고 리플에 대한 공시를 보셔라. 여기도 리플의 공시, 여기도 리플의 공시, 지금 검색해도 리플에 대한 많은 공시들이 나오니까 오늘은 가장 중요한 팩트 뭐다? 대법원의 판결, 판결에 대한 리플을 왜 입장을 지지하는지, 그리고 여기에 대한 결과 공식화가 되는 언론화가 언제 되는지 일정을 전부 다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따라서 차후에 전망에 대한 부분도 전부 다 나오니까 오늘은 이 영상 하나로 우리 리플의 홀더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 공시는 지금 미국의 정부에서 나왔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항상 사실을 기반으로 팩트 체크가 전부 다 되어져 있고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게끔 공시를 제가 항상 공유해드리는 것만큼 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또한 중요한 거는 이 시기에 아마존의 최고의 재무 책임자 씨에프오인 워렌 젠슨을 이사회로 임명했다는 점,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소식까지 나오고 있는데 자, 이 소식까지 얘기를 한다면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요. 자, 이 추가적인 소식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우리 소통방 있죠. 단체 톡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따로 제공을 해드리면서 여기에 따른 제가 피피티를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자료를 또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자, 이거를 바로 지금 영상이 끝나자마자 자, 이렇게 단체 톡방에다가 제가 자료를 올려드리고 영상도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나오는 지금 실시간 생중계로 지금 나오고 있는 소식들까지 제가 영상으로 단체 톡방에다가 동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나자마자 꼭 단체 톡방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주말인데 일요일 마침 대박적인 공시가 터졌고, 자, 이제부터 다음 주가 기대가 되겠죠. 자, 그리고 또한 지금 삼월 이후에 엑스알피가 삼월 이후에 지금 오월 달에 가장 중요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점, 그 점은 뭐다? 모두가 맞물린다. 제가 뭐라 그래요? 호재가 플러스 겹겹이로 또 호재가 겹치고 이 겹친 호재 플러스 재료가 터지고 재료가 터지는데 여기에 연속성까지 터진다. 그러면 뭐다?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기대감은 미치도록 상승하고 여기에 따른 수익과 이제 손실은 내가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느냐 많이 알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혹시라도 상승 전에 한번 골파기가 나오면서 하락이 나온다 했을 때 누군가는 털리면서 매도를 할 것이고 누군가는 기회다 싶어서 다시 한번 매수를 잡을 수도 있고요. 골파지 않고 그냥 바로 상승 파동으로 날아갈 수도 있다는 점, 이런 점도 제가 피피티로 만들어 놓은 자료들과 영상들을 단체 톡방에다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자, 그 점을 참고하시면서 오늘은 정말 기분 좋은 소식으로 영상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고요. 저는 잠시 뒤에 저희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올려드리는 영상과 피피티 자료로 좀 더 부가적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